나는 저렇게 <laughs> 찍어야 되나? 찍. 어. 아, 그거 먹고 싶다. 뭐? 자판기 아이스크림.
악플 존나 달 거야. 음, 맛있다.
응.
나 어제 유튜브 올렸어.
응. 너 백만 브이로거 되면 좋. 빨리 너만의 니키 만들어가지고 어, 빨리 조회수 더 올려야 돼.
<laughs> 이렇게 이렇게? 왜 내가 찾은 이
인기가 많다. 와, 터키에서 이만 없었다?
여기도 괜찮네.
어, 나쁘지 않네. 아니, 근데 건조하게 먹는 거라니까? 아, 이거 고정되느라 내 손가락 이거 봐. 우리 컴포 안 가지? 컴포 안 가지?
개 싫어.
터키 안 나가지? 근데 곤돌라 먹는 거라니까?
응.
진짜. 나 한국에 있어도 그랬어. 어, 나도.
나도.
이런 남자. 나 장발 진짜 싫어.
나 장발 좋아하는데.
근데 나, 근데 나 투기는 괜찮거든? 그거 대 빡빡이야. <laughs> 장발이 낫지. 이게 머리 묶고 다니는 게 낫지.
근데 머리 없어서 민 건 아니야.
어, 그냥 그냥 자기가 시원하고 싶은 거 아니야?
그냥 패션.
그냥?
아, 어깨가 넓어야 돼. 키는 좀 작아도 되거든?
어, 아.
근데 나 어깨가 넓어야 돼.
아, 어깨가? 어, 어. 그거 찍는데? 난 보통만 해도 좋아. 어깨 넓은 사람 힘들잖아. 찾기 힘들잖아. 나 보통만 해도 좁지만 않으면.
아니, 너, 너 그런 생각하지 마.
아니, 좁지만 않으면 돼, 나는.
너 그런 생각하지 마.
아니, 어깨 넓어야 돼. 키 차이 안 나는데 그럼 후자할래.
왜냐면 양정원이 지금 그래.
아, 그래? 정원이 몸이 그래?
응, 양정원 키.
나도 상체 짧은 게 좋아.
양, 어, 약간 비율이 좋고 해서 안 작아 보여.
그래, 이게 비율로 커버진다니까?
혼자
진짜? 아, 그 살짝 신발 굽 있는 거 신고 나오는 거?
근데 키 작은 애가 노력하는 거잖아.
아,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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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난 그거 귀여워서 좋아.
사 센티미터?
솔직히 그 굽이 달린 운동화가 진짜 존나 무거울 거란 말이야. 근데 그거를 신고 다니는 게 귀엽잖아.
맞아, 맞아. 그게 탑승한 거잖아.
어.
야, 씨. 야.
벌써, 벌써. 내 차례가 왔구나.
엔하이픈 축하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One, two, 네, 안녕하세요. 엔하이픈입니다.
엔진.
Touring 팝, 팝 touring 아티스트. 네, 저희가 작년부터 사실 이십삼 년도부터 제가 투어를 정말 많이 돌았는데 이렇게 좋은 상 주신 일본 스타디움 투어가 곧, 곧 하거든요. 그래서 그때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유월 오일에 앨범도 나오, 나옵니다. 네, 유월 오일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엔하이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상 축하드립니다.
수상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엔진! 엔진!
엔진을 위한 엔하이픈 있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ome along with us through the ride and thank you guys so much. We love you.
<laughs> 엔진 상 받았어요. <laughs> 아, 진짜 사실 정말 기대 안 했, 안 했는데, 네, 너무 와, 갑자기 너무 오랜만에 좀 울컥했어요. 뭔가 좀 <laughs> 아, 네, 일단 너무 감사한 자리니까 네, 울진 않도록 하고, 아, 진짜 네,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밖에 못 드리겠네요. 진짜 너무 사랑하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항상 저희를 지지해주시고 저희랑.
아니 쇼케이스를 해서 팬미팅을 안 하나? 난 진짜 이해가 안 돼. 아니 존나 코딱지만한 데서 해놓고 아, 몇 명 뽑았지?
근데 하든가.
몇 명 뽑았지 이번에? 아니 근데 점점 작아지는 게 이상하잖아. 쇼케 장소가 어떻게 점점 작아져?
내가 봤을 때 근데 돈 안 되는 거 안 하니까.
네. 아니 그 너무 귀여운 거야. 이 블럭 사진 이러고 있잖아.
우리 우리 어색해요? 어색한 것 같은데. 그러면 우리 한번 호흡을 끌어올리는 시간 한번 해볼까요?
좋아요, 좋아요. 어디부터 할까요?
자, 한번 봅시다.
아, 자신 있는 쪽.
저쪽이 자신 있는 것 같아요. 저쪽이요. 좋습니다.
영장.
시간! 자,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자, 하나 더, 하나 더!
뭐하지? 뭐하지? 뭐하지?
어때?
뭐하지?
생각보다 잘하지?
이쪽!
오.
주인공이 할 수 없는 게 뭐가 있을까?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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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은, 네, 시간이.
나 어차피 안 됐어. 음중이 먼저야.
아, 아직 안 떴다.
안 됐어?
아, 아 잠깐만, 인가. 아,
응.
입니다.
근데 음중 알고 있었잖아, 우리.
아, 음주는 알고 있었지.
아니, 이거 가려주세요.
샘이 너무 커. 통째로 들어갔대. I love it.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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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미안해, 간식이 없다.
미안해, 간식 없어.
아이고, 사람 좋아한다. 너 신발 너무
미안해, 봤는데 내 마음이 미쳤나봐.
시계찬데? 회시계!
아니, 그 선크림 발랐는데. 저 이거요.
아, 그래?
아니,
아, 제발.
이거는
뉴 버전이라는 거예요. 네, 뉴 버전입니다.
이유 버전.
누구한테 설명하시는? 누구 좋으라고 이렇게 크게 만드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게 너무 커요.
어딨어? 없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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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안에 들어있나?
이 안에 들어있나봐. 두 장이야? 두 장?
하나, 둘, 셋. 어? 아, 흰색이네.
아니, 맞, 편의점이.
흰색, 흰색. 선우 이번에 진짜 많이 나왔다.
어, 어.
어, 어, 통째 눈깔. 어, 야, 이거 뭐야? 눈만 이렇게.
아.
차라리 증서를 줘. 야,
무섭게. 이게 소품입니다.
어, 우표 있다. 아, 우표 있다. 좋네.
이게 너네들은 편지 쓸 때 하나씩 붙여서.
스티커, 어, 따뜻해. 그러니까.
편지 쓸 때, 편지 쓸 때.
나한테 편지 쓸 때 이거 붙일 거야?
제가
아,
다, 아직, 다 아직은 종이에요.
저 이번에 좀 좋아요. 느낌이. 느낌 좋아? 네네. 그 다음에
이번 내가 망했.
망아! 모두를 사랑하는 여자라고 분명히 하셨. 자, 이거 갑시다. 모두를 사랑하지만 박종성 만나면 망한 거야. <laughs>
와인 버전 갑시다. 와인 버전이요? 느낌 좋아, 느낌 좋아. 가자.
야, 이것도 기세야. 와, 진짜 크다.
아니, 이걸 어떻게 보관하지? 아, 하나, 둘, 셋. 와, 히스토빵이. 야, 또 선우 나왔어. 이쯤 되면 선우 자비가 확실하다. 저 이번에 차이 좋은데요?
진짜. 진짜.
너 진짜 좋다. 저 이번 희수 아니면 진짜 좋아요. 표정 좋아요. 좋아요. 우리 즐겁자고. 네네네. 우리 즐겁자고. 아니, 하나 남았어요. 야, 근데 정말 이번에 진짜 감기다.
둘 다 안 나왔어.
내 비, 어떻게 이런 정성이가 애정이 부족했나?
애정이 너무 넘쳐서 그런 거랄까.
너무 좀 잘 말하면 안 돼.
덜 좋아하기 챌린지 해봐. 박정성 덜 좋아하기 챌린지.
그게 되냐고.
부작용 있을 수 있음.
가라사기.
<laughs>
아, 가장 저희가 사랑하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메이크 버전.
왜 이걸 정말 좋아해?
이 컨셉이
어! 알겠다고요! 가세요.
여차하면 제 앨범 사러 달려나가는.
<laughs>
또 시작됐네. 아, 그런 거야? 어. 영상 다 거야.
어, 이럴 수 있나?
하나, 둘, 셋. 오! 정원이 나왔어.
근데 둘 다 성훈이라.
저 안 가져요. 정원이. 정원이요. 와, 누구야? 정원이랑 제이윤.
근데 어떻게 한 멤버가 두 개 나올 수 있지?
아, 이거 에이비 버전이야. 정원이. 줘봐요. 줘봐요. 체념했어. 감사합니다. 아직 일곱 달 남았어. 걱정하지 마. 하나는 있겠지.
이상할 정도로 없네?
야, 이건 너무 야하잖아. 야하지? 이, 이게 뭐예요, 이게? 근데 지금 종성이가 아무데도 안 나왔다는 게 제일 야해. 너무 야해. 너무 불미스러워. 너무.
야한 거 맞아?
아, 아, 근데 얘는 일곱 살 나보다 어린데. 아! 이런, 이런, 왜, 어떻게 이러세요?
이게 뭐예요?
이거 뭐예요? 영원히 나보다 어린데 어떻게 이러세요? 야, 얘 누구야? 재윤이! 아,
여성찬.
여성찬. 이거, 이거 한 개씩 먹자. 이거. 아니.
빠밤.
어, 희승! 아!
빰빠밤 빠밤 빰빠밤 빰빠밤.
빠밤, 빠밤. 아니야, 제발 하지 말자.
빰빰빰빠바밤.
에.
아, 이거 다 희승이야. 아니야, 삼단 콤보야. 이거 랜덤이야, 하나. 이 빨간 거 랜덤이야. 근데 난 좋아. 랜덤이야. 희승.
근데 다 희승이네.
나 희승이네.
어떻게 이럴 수가.
축하드립니다. 축하해야 되죠, 만지고? 네.
울고 있는 거 아니에요?
아, 이거, 이거 근데 잘 나왔던데? 아, 난 이게 개인 포스터, 개인 포스터. 누가 좋아하는 여잔데. 저 아닌가 봐요.
다 좋아하는 거 맞아, 이거?
야, 야, 희승이 너무 예쁘다.
빠바바빠빠 빠바빠빠.
아, 아직, 아직, 아직. 어? 오. 이제 포카, 포카.
빠바빠빠.
아, 나도 저거 삼단 콤보 했으면 좋겠다.
근데 어차피 세트 샀으니까 다 있는 거지.
하이. 아니지. 근데 안에 이거. 하나, 둘, 셋.
야야야.
야, 아, 저 이거 있어요. 이미 있어요, 저. 아, 알겠습니다.
야야야. 야, 황급히 집어넣지 마.
자, 다음. 갈게. 하나, 둘, 셋. 선우, 선우, 선우. 아, 선우. 하나, 둘, 셋. 오, 닉슨! 닉슨의 감독님.
야, 근데 박정석 진짜 안 나온다.
야, 말하지 마.
네 발 남았다.
야, 그냥 진짜 이렇게 안 나올 수도 있냐?
그 공장에 재고 다 떨어진 거 아니야? 못 넣는 거 아니야?
근데 이 정도 아니었는데, 진짜? 이 정도는 아니었어. 나 진짜 실망 이렇게 하고 있을 때, 아니, 아, 아, 약간 이럴 때. 아, 근데 동성이는 항상 마지막에 큰 안 나왔잖아.
아들의 가출.
여기까지 할게. 하나, 둘, 셋. 아, 이, 아, 십 번이었구나.
이번에 내가 볼래. 와.
정원인가? 하나, 둘, 셋.
그러니까 아니 나 박정석 안 나와서 와 이런 거야.
아. 죄송합니다. 저 집에 갈게요.
빠른 귀가.
아니, 근데 안 나오면 슬프긴 해. 아들 안 나오면 제가 그냥 앨범 더 살게요.
세 발 남았다.
어, 괴로워. 아니, 지금 둘이 합쳐서 몇 장이 거예요? 이제 나올 때 됐다. 나올 때 됐어. 나왔다. 아, 너무 자, 와!
이거 찍혀볼까?
와, 정성이. 아, 근데 그거는 원래 나오는 거야. 누구야? 아, 이거 종, 어, 재윤이다.
정윤이?
종이. 정성이. 야, 어떡해. 쓰리콤보도 아니고. 이거 너무 잘 나왔어. 너무 예뻐요. 재윤이지 않을까? 하나, 둘, 셋.
쓰리콤보!
이거 내가 가져야 되는 거잖아.
Yes! You!
아니, 나 이거 어제 걸렸어. 중복이에요, 중복.
자, 찍어봐요.
아니, 얘 진짜 웃겨.
진짜 모두 사랑하는 여자 아니네.
아니야. 어, 재윤이 거만 나왔어.
설마 쓰리콤보? 아, 제발. 하나, 둘, 셋. 쓰리콤보는 아니네요. 이건 아름다워.
뭐래? 뭐라고? 아, 너 말하고 헷갈려. 난 이것만 있으면 되긴 하는데. 진짜 악해. 근데 올팬을 가장한 악해.
진짜 악해요, 제가.
악질이다. 과연 그녀의 운명은?
그걸로? 그걸로 선택?
아니, 아. 근데 이걸 어디다가 같이 갖다 왜 너가 더 긴장해?
아니, 너가 너무 슬퍼하니까.
저 먼저 봐주세요.
아, 먼저요?
네.
근데 그럼 나 반응 안 할게. 아무 반응 안 할게.
아, 진짜 제발.
제발?
표정 좀 숨겨.
아, 표정 좀.
아니, 두 장이었지? 자, 그냥, 그냥 바로 빨리빨리 가자. 어차피 샀는데.
하나.
어, 희승! 희승! 희승 미키.
희승 미키. 아, 근데 나 처음에 정성인 줄 알았어.
아니, 전혀 다른데?
너 근데 이거 누군?
아, 이거 중, 어, 중복 아니야.
재윤이 중복 아니, 아니긴 해.
응.
야, 그럼 됐어. 중복 아니면 됐지.
응, 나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이래, 이런다.
아니, 이상한 게 뭔가. 아, 빨리 꺼봐, 이거. 잠깐만.
왜?
Stop, stop, stop.
힘이 있어? 정성이 무게가 달라?
아니, 이게 좀 힌트가 있었으면 좋겠어.
힌트 없어.
일 번부터 일, 이, 삼, 사 중에 하나만 숫자 골라줘.
아, 근데 이게 위버스.
아, 이걸 우리는 안 샀지? 안 사고 살까? 오늘 더 이상 사면 안 돼.
아, 당연하지.
두, 아, 여기다. 어? 아, 여기다. 진짜 카드 잃어버린 줄 알았네.
정신 차려야지.
만 천오백 원에 행복.
우와, 맨날 이렇게. 아이씨, 야, 만 천오백 원에 행복이면 싸네.
그치?
요즘 물가 올랐는데 행복을 만 천오백 원.
만 천오백 원에 산 거야.
만 천오백 원에 행복을 샀습니다.
행복.
아니면
먼저 와, 먼저 와. 근데 어떤 게 포카야?
아니 그 위, 위쪽에 근데 이 뭐가 포카지?
아. 그냥 세 개 있다고 했는데, 아까 보니까.
아, 뒤에가 이거 이건가 보다. 어, 어.
이렇게 세 개? 맞네, 맞네. 그럼 뭐야?
이거 이건 그냥 앨범.
오, 오.
아, 이게 그거네.
아, 응?
응? 근데 정원이 어디 갔어?
뭐야? 응? 응?
정원이 없는데? <laughs> 야, 누라?
에이. 좋아. 에이.
아, 이거까진가 봐.
아, 이거까지인가 보다. 뭐야? 포카 두 정도.
아, 이거네.
맞네. 야, 친구할 뻔했다.
어? 그럼 내가 먼저 볼게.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럼 빨리 공개하지, 빨리. 어, 뭐야? 근데, 근데 귀여워, 나네. 귀여워.